목사님, 제가 좋아해서는 안 되는 사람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그 사람은 해숙 아줌마의 남편인데요. 왜 자꾸 제 마음이 흔들리는 걸까요? 솜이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동자는 복잡한 감정으로 일렁였다. 기억을 잃은 그녀가 마음을 품은 대상은 하필이면 누군가의 남편이었는데요. 어쩌면 낙준과 솜이는 전생에 인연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솜이가 휩쓸려가지 않게 지하철에서 잡아준 것도 낙준이었죠. 낙준도 솜이에게 뭔가 끌림을 받아서 구해준 것인데요. 그리고 기억을 잃어 낙준을 찾아오고 해숙의 집에 같이 살게 되었죠. 해숙의 전생도 이번에 시어머니가 천국에 찾아오면서 알게 되었는데요. 해숙은 시어머니의 시집살이에 서운한 마음을 갖고 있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지난날을 사과하고 환생을 하러 가기 전 전생이 밝혀졌는데 이거 반전입니다. 그 옛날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뒤바뀌어 돌아온 것인데 센터장에 지금 나를 괴롭히는 상대가 나의 전생의 모습이라는 말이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솜이의 과거를 송두리째 무너뜨렸던 남자 강정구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제 억눌렸던 기억들이 문을 두드리게 되죠. 내 이름은 강정구, 과거의 형사였어. 낙준이 조용히 그의 이름을 듣고 놀라는 순간 강정구와 낙준이 과거에 무슨 일이길래 낙준의 멱살을 잡았을까요? 거기다 솜이까지 강정구와 연결이 되며 눈앞에서 낙준의 멱살을 쥐고 흔드는 강정구를 솜이는 괴성을 지르며 달려들었는데요. 그녀는 마치 그를 죽이기라도 하듯 강정구를 밀쳐냈습니다. 숨이 턱 막히고 머릿속에서 번쩍 떠오른 기억의 조각. 아직 기억이 확실하지는 않지만 강정구를 보자 느낌으로 먼저 알아본 듯합니다. 어쩌면 솜이는 과거의 강정구로 인한 피해자일 가능성이 많고 강정구로 인해 삶이 송두리째 무너졌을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강정구의 젊은 시절 솜이와 다투는 장면과 솜이가 매달려 사정하는 장면을 보면 좋은 사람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솜이는 낙준과 과거의 기억을 찾기 위해 다니며 조금씩 기억이 돌아오면서 어떤 반전이 일어날 것 같고 낙준이 과거의 강정구와 얽힌 사연에 솜이가 함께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상으로 함께 다녀온 두 사람. 솜이는 알 수 없는 감정에 휘말렸는데요. 이때 지나가다 장난감을 떨어뜨린 아이를 보고 그 작은 장난감을 주우려 손을 뻗었지만 잡히지 않았죠. 그 순간 낙준의 손이 그녀의 어깨에 살짝 얹자 장난감을 잡을 수 있었는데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장난감을 아이에게 건네며 작은 손에 장난감을 쥐어주는 순간 솜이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왜 눈물이 나는 걸까요? 그녀 안에 아직 깨어나지 않은 기억이 있다는 걸. 그건 어쩌면 그녀가 한때 엄마였던 사람이라는 신호였는지도 모릅니다.
두 사람이 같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둘이 무슨 일이 있었지? 하며 영애는 물었습니다. 솜이 씨, 아저씨는 안 돼 하면서 경고를 하는데요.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죠. 솜이의 눈빛이, 표정이, 숨결이 낙준을 향하고 있다는 걸. 그리고 솜이는 죄책감에 목사에게 죄를 지은 것 같다고 했는데요. 그녀의 마음은 점점 낙준을 향해 흘러갑니다. 하지만 단순히 좋아하는 사이는 아닌 것 같아요. 낙준과 솜이의 관계도 과거의 어떤 인연으로 연관이 되어 솜이가 좋아하는 감정을 느끼는 건지도 모릅니다. 한편 해숙은 남편의 옷에서 꽃으로 만든 반지와 솜이가 떨어뜨리고 간 것이 똑같아 미심쩍어 하지만 서로 금반지를 나눠 낀 것도 아닌데 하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요. 솜이의 기억이 돌아오기 전까지 낙준은 기억을 찾아주려 합니다. 해숙은 둘 사이를 의심쩍어 하지만 남편을 믿을 수밖에 없죠. 왜냐면 자신이 지옥에 갔을 때도 지옥까지 찾아온 남편이기에 섣부른 판단은 하지 않는데요. 솜이가 아직 기억하지 못한 진실의 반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